이사주를 해설합니다. 이사주는 기미년에 을해월 무자 일에 시는 불명 모릅니다. 이사주는 어, 곤명 여성사주인데 무토로 태어나서 해월에 자일에 태어났습니다. 시는 모릅니다. 흑으로 태어났는데 추울 때 태어났어요. 추운 날에 태어났는데 어, 목이 상당히 강해서 음, 또 목이 고도 돼 있고 에, 남편이면서 고가 돼 있고 상당히 목이 이제 강한 편입니다. 목이 나를 이제 칠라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어서 이 사주는 이제 목운이 들어오면 상당히 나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 사주는 어, 재다신약으로 이제 보면 됩니다. 재는 많고 이제 나는 약하고 그렇게 되는 거니까 재다신약으로 볼 수가 있는데, 에, 지금 기묘 대운의 해묘미 목국이니까 목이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에, 목이 강해지면 칠살에 돼서 나를 치니까 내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술년, 금년에 음력으로는 무술년인데 술미 형이 됐으니까 또 친구, 동료, 주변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 그로 인해서 피해가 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남편이 이제 그 부성입묘가 돼서 어, 부부 풍파가 따를 수가 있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음, 무인대운, 기묘대운이 이십 년 동안에 어, 배우자 운이고 직장운이니까 직장생활 할 수도 있고 배우자 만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운입니다. 근데 어, 첫 번째 오행이 이제 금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목을 쳐줘서 나를 방어합니다. 식상, 자식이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자식성이 안 보입니다. 지금 이제 시에는 있는가 모르겠는데 여섯 자 중에는 이제 금이라는 글자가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일 년짜리 운으로 보면 이제 경자년, 이십 년 경자년부터 이제 다소 좋아지리라 봅니다. 경자 신축이 좀 좋은 거예요, 나한테는. 음, 그래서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걸로 본다. 근데 원래는 이제 화토운이 좋아야 되는데 목이 너무나 강하니까 내가 급해지는 거예요. 목을 방어해야 된다. 자식이 나를 맑게 줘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자식이 에, 금이라는 글자가 오행이 사주에 없어요. 음, 그래서 애로사항이 있다. 이제 대운에서 마흔일곱 살, 마흔일곱 살 때부터는 경진 대운이 오니까 상당히 좋아지리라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 년짜리 운으로 보면은 이십일 년도, 아, 이십 년도 경자운부터는 상당히 좋아리라 보고, 어, 근데 이제 이번에 보니까 이걸 보니까 이게 다른 걸로 봐도 상당히 이제 금년이 많이 이제 나쁜 쪽이에요. 금년이. 음, 금년이 많이 나쁜 쪽인데 이걸로 보니까 금년이 이제 놀래고, 어, 뜻대로 잘 안 되는, 불안하고 모든 게 깨진다. 어, 매매하면 손실이 난다. 건강 사고, 과격한 행동한다는 이 오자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금년에. 그리고 사, 오, 유월 달도 상당히 귀신이 붙어 있어서 나쁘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예, 그래서 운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대도, 어, 지금 여기니까 이제 다소 여기는 이제 좀 다소 나아지는 거예요. 다소간에. 그러나 이거 삼 개월 전체를 보면 이것 또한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이것도 오자라는 것이 이제 놀래고 이제 그런 식인데, 그래서 이게 오, 호, 일이 연속으로 들어오면, 연속으로 들어오면 이것도 좋은 쪽으로 안 보고, 어, 별로 나쁘다는 쪽으로 보는 겁니다. 놀램이 있다. 네, 근심 걱정이 있다. 이게 시월달, 십일월, 십이월달 한 달짜리만 보면은 이제 합이 들었으니까 이제 좋다고 할 수 있지만은 그 연속으로 보면 오 호 이런 놀램이 있을 수가 있다. 근심 걱정이 있다. 건강이 안 좋아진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금년에 놀래는 달이었, 놀래는 해였습니다. 무술년 십팔 년이. 그래서 이게 힘들었던 것 같고, 어쨌든 금의란 글자가 들어와야, 금의란 글자가 들어와야 이제 좋은 건데, 어, 이분이 올해 이제 많이 이제 힘들었다고 그래요. 힘들었다고 그러는데 역시 이게 운세도 봐도, 음, 그렇게 명확한 이제 나타나니까, 나타나니까 놀래고 건강, 근심, 걱정 뭐 이런 것이 있었던 걸로 이제 이해를 합니다. 예. 음, 이분이 이제 마흔한 살 이제 됐는데 십구 년도가 마흔한 살이니까 예, 운이 칠 대 운이라서 여덟 살 되면은 바뀝니다. 사십팔, 사십팔 운이 바뀌면 그래도 훨씬 낫다. 근데 이제 삼십칠 대운이, 어, 이 묘라는 것이 해묘미가 돼 있어서 많이 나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남편하고 남편이 있으면 잠의 형이 돼서 남편이 미워진다. 또 이렇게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어쨌든 어, 무술년 기묘 대운은 안 좋다. 안 좋고, 음, 기묘 대운이 마흔일곱 살까지 가니까 그렇게 썩 좋지는 않는데, 일 년짜리 운을 보니까 아, 이제 내년까지도 해묘미 목국이 돼요. 그래서 다소 문제가 있고, 이십 년부터는 어, 경자 신축이니까 또 신축도 또 축미충 을신극이 돼서 문제네. 이렇게 충국이 계속 연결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경자년은 이제 다소 많이 좋아진다. 목을 맑게 주니까 나무가 너무나 많아서 어, 나무가 흙을 덮치는 시기예요. 예, 그러니까 나무를 잘라줘야 되는데 금이 있어야 톱으로 도끼로 나무를 쳐주는데 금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운에서 마흔일곱 살 때부터 운이 들어오니까 다소 괜찮다. 그러니까 이제 마흔여섯 살까지가 문제네요. 그래서 그때까지 전 차오면 괜찮고 요 몇 년이 에, 화토운은 화토운은 겉으로는 좋은 것 같은데 겉으로는 좋은 것 같은데 그렇게 썩 좋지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이 강하니까 목을 쳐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신랑은 이제 을묘기 신랑이라고 보는데 그 부성입묘라고 관이 땅속에 들어가 있다. 그거는 배우자 운이 안 좋다고 하는 거예요. 배우자 운이 안 좋으면 부부 풍파가 따른다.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운이 다른 걸 학문으로 봐도 안 좋고 명리학 학문, 사주학으로 봐도 안 좋아서 다소 좀 힘들었겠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근데 이, 이제 이십 년도, 음, 이십 년도부터는 다소 좋아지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